자신의 능력을 깨닫고 각성한 폴이 복수를 위한 여정에서 전사의 운명을 찾아가게 되는 영화 듄 파트 투에 관한 열 가지 잡지식 지금 살펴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프랭크 허버트가 쓴 소설 듄은 노화를 늦추고 예지력과 두뇌 활동을 높이는 신성한 환각제 스파이스를 두고 듄이라 불리는 모래 행성 아라키스에서 악의 세력과 전쟁을 앞둔 전 우주의 왕좌에 오를 운명으로 태어난 전설의 메시아 폴의 여정을 그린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에스에프뿐만 아니라 인류의 삶과 철학, 정치, 종교 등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담은 역사상 최고의 SF 시리즈라는 평을 받았죠. 듄은 에스에프계 노벨상인 휴고상 최우수 장편상과 네뷸러 문학상 제정 첫 수상작이며 두 상을 동시에 수상한 첫 작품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이천만 부가 판매된 SF 역사상 최다 판매량을 기록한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했습니다. 훗날 영화 스타워즈, 에이리언, 매트릭스 프랜차이즈와 왕좌의 게임 시리즈, 애니메이션 바람계곡의 나우시카, 게임 스타크래프트 등에 영감을 주며 현대 대중문화사에 가장 많이 절대적인 영향을 끼친 기념비적인 고전이 됐죠. 시카리오 암살자의 도시, 컨택트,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 등 자신만의 영화적 세계관을 쌓아온 드니 빌뇌브 감독은 십 대 시절에 듄 소설을 처음 읽게 되는데요. 그는 당시에 나는 과학 공부를 하고 있었고 커서 영화감독이나 생물학자가 될 거로 생각했기 때문에 프랭크 허버트가 이 책에서 생태학에 접근하는 방식이 무척 참신하고 의미심장하고 시적이고 강력하게 느껴졌다. 작가가 자연을 보는 관점과 새로이 창조해낸 아름다운 생태계는 엄청나게 매혹적이었다라고 이야기했죠. 이어 감독은 식민주의가 초래한 혼돈과 충격에 대한 그의 통찰력은 이십 세기의 초상이며 오늘날까지도 유효하다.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자신의 정체성과 씨름하는 한 청년이 있었다. 주인공처럼 나도 세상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기 위해 분투하고 있었다. 폴이 다른 문화를 통해 정체성을 발견하는 방식이 참으로 놀라웠다라고 밝혔습니다. 제작자 메리 페런토와 케일 보이터는 듄의 소설 판권을 확보하려고 애쓰던 중 우연히 빌뇌브의 인터뷰에서 듄을 영화로 찍는 게 꿈이라는 부분을 읽게 되죠. 꿈에 그리던 감독이 준비 중인 프로젝트를 하고 싶다는 것을 보고는 곧장 연락을 취했고 빌뇌브 감독이 가지고 있는 명확하고 근사한 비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드니 빌뇌브 감독은 티모시 샬라메를 선택하는 과정은 아주 간단했다. 그냥 두 번째 후보는 아예 생각지도 않았다. 나는 샬라메와 듄을 찍을 거였고 그걸로 끝이었다라고 언급했는데요. 자세하게 감독은 폴이 미래의 군대를 이끄는 종교 지도자가 될 수 있으니 모두를 믿게 할 수 있는 카리스마가 필요했고 샬라메는 미친 록스타의 자질을 갖추고 있다. 게다가 샬라메는 엄청난 동안으로 폴은 성숙한 영혼을 지니고 있을지는 몰라도 책에서 나이가 열다섯 살, 열여섯 살에 불과하다. 샬라메는 원작보다 나이는 많지만 카메라 앞에서는 십 대처럼 보인다.
폴에 어울리는 완벽한 조합이라고 설명했죠. 티모시 샬라메 역시 폴은 높은 명예와 용맹함으로 유명한 도덕적이고 품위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랐고 탐욕적이고 기만적인 하코넨 가문과는 대조적인 자부심 강한 전사 문화에 익숙하다라면서 캐릭터를 소개했습니다. 차니는 듄에서 태어나 자유민으로 자랐고 아라키스의 자연 속에서 당당하고 반항적이며 위험한 전사로 성장했는데요. 젠데이아는 감독은 프레멘 사회에서는 여성과 남성의 차이가 없다고 했다. 그들은 똑같이 싸우고 전사로서 동등한 대우를 받는다. 프레멘 사회에 받아들여지려면 강해야 한다. 차니는 많은 것을 보고 많은 일을 겪었고 이는 그에게 강한 힘과 매사에 침착한 태도를 부여했다. 하지만 폴을 만나면서 차니도 약간 동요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젠데이아는 원작의 팬들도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휘를 발음하는 법을 배우느라 많은 시간을 투자했는데요. 영화 속의 언어 일부는 실제 언어에서 영감을 받았지만 일부는 완전히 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듄 파트 투에서 가장 중요한 배경이 되는 아라키스 행성의 사막은 요르단에 있는 아라바 계곡 근처 협곡 알시크, 아랍에미리트의 모래 언덕 등 다양한 로케이션 장소를 통해 완성됐는데요. 프로듀서 메리 페런트는 듄 파트 투의 로케이션 장소들은 무슨 말로 표현해야 할지 모를 정도로 아름다웠다. 특히 요르단에서는 암석 하나하나가 자연이 조각한 독립예술 같았다라면서 알시크에서는 기암석과 협곡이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들었다. 그곳이 듄 파트 투만의 미장센을 완성할 수 있는 강력한 곳이라고 생각했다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영화를 위해 촬영했던 로케이션을 과감하게 포기하기도 했는데요. 듄의 사막 장면을 촬영했던 요르단 남부의 와디럼은 숨이 멎게 아름다운 로케이션이지만 드니 빌뇌브 감독과 제작진들은 전편과 차별점을 두기 위해 똑같은 로케이션에서 촬영하지 않았죠. 무엇보다 듄 시리즈 특유의 분위기는 이어가되 새로운 시야와 새로운 풍경 그리고 새로운 지형을 원했던 것이었는데요. 드니 빌뇌브 감독은 영화 감독으로서 동일한 세계관에서 이어지는 속편을 찍은 것은 처음이다. 듄 파트 투를 연출하며 관객들이 데자뷔를 느끼지 않게끔 노력했다. 그래서 새로운 장소를 찾고 싶었다라고 로케이션 선정에 대한 비하인드를 밝혔습니다. 듄 파트 투는 이탈리아에서도 촬영됐는데 특히 이탈리아의 유명 건축가 카를로 스카르파가 디자인한 브리온 묘지가 작품의 세계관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죠. 이탈리아 트레비소에 위치한 이 건물은 브리온 가문의 실제 공동묘지로 황제의 황궁의 아름답고 독특한 분위기를 완성했는데요. 듄 파트 투의 제작자 타냐 라푸앵트는 전편을 찍을 때에도 영감을 주었던 곳인데 이번에는 원작 소설 듄과 영화 듄을 좋아한 브리온 가문의 사람이 촬영을 허가해 주었다라면서 로케이션 자체로 너무 아름다워 아무것도 손대지 않고 촬영했다. 이곳에서 촬영된 플로렌스 퓨와 레아 세이두의 장면은 끝내준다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아라키스는 사막과 바위가 많아 그곳에 사는 캐릭터들은 모래색과 베이지색 의상이 주축을 이루는데요. 중요한 의상 중 하나는 프레멘이 입는 첨단 전신 수트인 사막복이죠. 사막복의 독특한 수분 재활용 시스템은 건조한 사막에서도 생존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소설에 따르면 사막복은 땀과 소변을 모아 재활용하는 노즈피스와 정교한 펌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착용자가 하루에 잃는 신체의 수분량은 골무 하나 정도에 불과합니다. 인간의 몸에서 나오는 노폐수를 식수로 증류하는 기능성 의류처럼 보이면서 몸에 딱 맞아야 했고 다양한 체형을 지닌 배우들이 입었을 때도 보기 좋게 했죠. 여기에 위장복 역할을 하는 얇은 망토를 추가해 망토의 모래빛 색상과 하늘거리는 질감은 전신 수트의 밋밋한 회색 톤을 보완해주면서 바람에 흩날리는 로브가 로맨틱한 느낌을 가미해줬습니다. 사백 미터까지 자라는 거대 생물로 번식 활동으로 스파이스를 생성하는 모래벌레는 프레멘어로 사막의 노인이라는 뜻의 샤이훌루드라 불리는데요. 거대한 모래벌레는 땅속으로 이동하고 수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지표면에서 발생한 움직임을 감지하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모래벌레는 움직일 때 사막 전체를 진동시키고 모래 언덕을 뒤흔드는데요. 벌레가 땅 밑에서 거대한 힘을 발생시켜 땅 전체를 흔들리게 하죠. 그래서 벌레가 움직이면 모래 언덕이 폭포처럼 흘러내리는 효과를 만들기 위해 요르단의 모래 밑에 거대한 플랫폼을 만들고 열 개의 진동 엔진을 삽입했습니다. 듄으로 아카데미 시상식 촬영상을 받은 그레이그 프레이저 촬영감독은 듄 파트 투 전체를 아이맥스로 촬영하고 싶었다며 듄의 아이맥스 장면들이 관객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았기 때문에 드니 빌뇌브 감독과 함께 영화 전체를 아이맥스 비율로 촬영하기 위해 노력했다. 다양한 카메라를 통해 가능한 한 크고 웅장한 이미지를 만들어 듄 파트 투의 세계를 최대한 크게 보여주고 싶었다라고 밝혔는데요. 아이맥스 화면이 관객에게 미치는 시각적 영향력을 유지하면서 거칠고 황량한 느낌을 만들어가고자 사막 장면은 handheld로 촬영하고 나머지 풍경은 타블로로 진행했죠. 색채의 관점에서 수많은 아이디어를 시도해 다소 폐쇄적인 모습으로 비칠 수 있도록 파란 하늘 아래 노란 모래가 펼쳐진 사막에서 벗어나 색바랜 모래와 하얀 하늘로 설정했습니다. 듄으로 아카데미 시상식 음악상을 받은 한스 짐머가 만들어낸 음악적 세계관에 감탄한 드니 빌뇌브 감독은 가장 먼저 한스 짐머 음악감독을 섭외했는데요. 한스 짐머 역시 듄의 음악 작업이 끝나자마자 듄 파트 투의 작곡을 이어 시작한 상황이었죠. 듄이 극장에서 상영 중이던 시기에도 드니 빌뇌브 감독에게 듄 파트 투의 음악을 보냈다는 한스 짐머는 사실 이번 영화에 수록된 곡 중 많은 곡이 듄이 완성되었을 때 쓰인 것이라면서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하고 싶었던 작품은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드니 빌뇌브 감독은 듄 파트 투의 음악을 위해 한스 짐머는 새 악기를 제작하고 조사하며 영화의 세계관에 대해서도 더 깊이 탐구했다. 하코넨 가문이나 황제를 테마로 한 음악도 추가되었다라면서 차니와 폴만의 독보적인 관계를 그린 음악은 지금껏 그가 작곡한 음악 중 아름다운 곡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 그 음악을 처음 들었을 때 바로 눈물이 났다라고 전했죠. 한스 짐머 역시 이번 영화의 새로운 풍경을 음악에 담고 싶었다고 밝히며 하코넨의 세계, 프레멘의 세계, 황제의 세계, 그리고 베네 게스리트의 세계까지 모든 캐릭터들을 위해 각기 다른 소리를 만들고 싶었다며 폴과 차니의 관계를 다룰 때도 일반적인 로맨스 테마에 어울리는 음악을 원하지 않았다. 전형적이지 않지만 그럼에도 스토리의 핵심을 차지하는 두 사람의 관계를 보여주는 음악을 만들고 싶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까지 듄 파트 투에 관한 열 가지 잡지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